MSI 박격포 메인보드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B650M 박격포 WiFi와 B850M 메인보드를 비교합니다. 성능과 특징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MSI MAG B650M 박격포 WIFI 메인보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무선 WIFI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23만 4천원의 최고의 가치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MSI MAG B650M 박격포 WIFI 메인보드를 좋은 가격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PC 업그레이드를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MSI PRO B650M-A 메인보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인기 검색어 박격포 메인보드의 명성을 이어 뛰어난 성능을 16만 1,500원에 경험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더욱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하세요. 2위입니다. MSI PRO B650M-P 메인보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지금 바로 13만 7,500원에 경험하세요. 박격포 메인보드를 찾으셨다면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1위입니다. MSI MAG B850M 박격포 메인보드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25만 1,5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더 나은